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라이칸 오락실의 라이칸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캐릭 리뷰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어, 오늘 리뷰할 캐릭터는 자, 트리플 H 구십이 레벨 야만용사입니다. 요게 사실 저번에 캐릭 리뷰가 한번 살짝 들어가긴 했는데 어, 여기 저번에 저희가 올렸던 어, 요 영상이거든요. 어, 요 영상. 이 야만용사가 빠따를 들면 벌어지는 일 요건데, 여기서 댓글 중에 트리플 H면 오우거 마울로 해야 더 맞죠. 전 오우거 마울로 하고 있어요. 미니멈 돼지 모연타에 라고 댓글을 주셔가지고 아마 지금 오우거 빠따로 바꾸신 것 같습니다. 지금 생긴 거 보면은 자, 어, 요렇게 생겼거든요. 어, 그쵸? 요렇게 빠따로 바꾸신 것 같아요. 어. 자, 각설하고 바로 신청사요. 어, 캐릭 특징 한번 읽어드리고 갈게요. 자, Behold the King, the King of Kings, 캬캬캬캬캬 핫. 어느 분이 에이치에이치에이치는 오우거 빠따여야 한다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한번 저지른 오우거 마울 에이치에이치를 가져와 봅니다. 자, 캐릭 특징. 썬더마울 에이치에이치에이치 때는 그냥 맥댐으로 패버렸다면 이번엔 나온 오우거 마울 죽숨 에이치에이치에이치는 그냥 공속으로 확 조져버릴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빨리빨리 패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오우거 빠따 정통 오한마의 에이치에이치에이치를 플레이하면서 오한마로 빠마리 축축하게 맞고 언더테이커한테 편의점 문 닫을 때까지 하이파이브를 할 수 있는 그 King of the King, 영리한 람살자, 더 게임, 더블유더블유이의 씨씨오, 에이치에이치에이치의 추억을 물씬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현재 오우거 마울 죽숨 등 상태에서 구십오 공속 나왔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라고 말을 해주셨네요. 자, 아이템 세팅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오우거 마울이라고 하네요. 바로 무기 같은 경우는 오우거 마울 죽숨을 가졌습니다. 여기 맥스엘엘, 조드헤드, 엘드 조드헤드를 박아주면서 여기서 이제 육십 공속, 오, 피증이 사백십삼 증가해요. 와, 그러면 이거는 뭐 한 십오 증댐에 어, 죽숨을 작업해서 어, 삼백구십팔까지 띄운 어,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나 빨고 생명력 빨고 어, 데미지는 오백팔십구에서 팔백십오. 어, 민댐이 굉장히 세다는 게 또 특징이죠. 썬더마울하고 좀 다른 점이. 어, 그래서 오거 빠따. 자, 따까리 같은 경우는 어, 슬가를 업그레이드해서 가디언 크라운으로 했고요. 어, 여기서 보면은 어, 십오 공속에 사십 증댐 주얼을 박아줬네요. 어, 그래서 보면은 야, 자만투 스킬의 십오 공속, 타격 회복 속도에 사십 피의 명보 있고요. 어, 여기서 피 빨고 어, 요렇게 해서 모저까지 끌어온 어, 요런 세팅입니다. 라바 같은 경우는 어, 세크 수술을 입어줬습니다. 자, 세크 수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이제 기동성 있게 텔포를 탈 수 있어서 모든 디아블로 캐릭터들에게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장갑 같은 경우는 란수 가져왔으면서요. 예, 여기서 이십 공속 그리고 악마에게 주는 데미지 삼백오십을 여기서 끌어왔고요. 자, 벨트 같은 경우는 메탈에 메탈에 코일 가면서 여기서 받은 물리피해 십오 퍼센트 감소를 여기서 끌어왔습니다. 자, 린발 같은 경우는 어 런혈기수 고라이드 워부츠를 미르미돈으로 업그레이드 하셔가지고 어, 삼십 달려에 십오 강타, 십오 치공, 십 상악 어, 요렇게 끌어왔고요. 자, 아물 같은 경우는 어, 레곤주의 렐로 원스킬에 이십 공속을 여기서 끌어오고 치공까지 여기서 가져왔습니다. 자, 링은 한쪽 레이븐링 가주면서요. 어뢰를 올려주고 빙결되지 않은 옵션을 여기서 끌어왔고요. 반대쪽 역시 칠흑서리 가주면서 어뢰를 끌어오고 민첩과 빙결되지 않은 옵션을 여기서 끌어왔습니다. 자, 수합 보시게 되면은 자, 오심 쌍으로 껴주면서 이제 함성 칠 때 수합해서 함성을 쳐서 더 함성 핏뻥을 올려주게끔 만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인벤 보게 되면은 어, 야만용사 삼 스킬에 십구, 이십 횃불 있습니다. 자, 애니참 일 스킬에 십구, 이십, 십 어, 모자 일 빠지네요. 자, 그랜드참 보게 되면은 자, 자, 메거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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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거레피 깔아줬고요. 그리고 하나는 어, 물리 파괴참 어, 하나 깔아줬습니다. 자, 스물참 보게 되면은 어, 메거레피, 메거레피, 메거레, 메거레, 메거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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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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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거레피 어, 요렇게 스물참도 도배를 해주셨습니다. 자, 스탯 보도록 할게요. 스탯 같은 경우는 자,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찍은 다음에 나머지 더 찍어줬습니다. 지금 순수 삼백삼십까지 찍으면서 힘은 사백팔십칠까지. 바바리안은 힘 찍으면 데미지가 올라가죠. 어. 민첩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찍어줬고요. 활력은 백육십오까지, 어, 아이템 팔 포함 이백칠십삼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어. 자, 레진 보다시피 요런 식으로 약간 나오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상세 보기 보게 되면은 받은 물리피해 감소 마이너스 여기서 십을 끌어왔지만, 그리고 밑들이가 어, 수수에서 어, 물리 감소가 있기 때문에 어, 그게 합쳐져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생명력 이십일 퍼센트 훔쳐지고 마나 칠 퍼센트 훔칩니다. 어, 쭉 내리게 되면은 공속은 백십오까지 현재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달려 칠십오, 어, 그리고 악마에게 주는 피해 삼백오십 퍼센트, 와, 언데드 삼백, 이백 퍼센트, 그리고 상악, 시공, 강타 요렇게 끌어왔고요. 빙결되지 않은 옵션 레이블링에서 끌어왔습니다. 좋아요. 자, 스킬 보도록 할게요. 스킬 같은 경우는 전투 숙련, 자, 철퇴 숙련으로 맞서줬고요. 그 다음에 스피드 하나씩 줬고, 철갑 피부 여섯 개 주면서 아이템 포함 열다섯 개, 아, 타고난 저항, 어, 요게 이제 다섯 개 주면서 아이템 포함 열네 개까지 갔고요. 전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휘린드까지 만땅, 어, 그리고 버서커 하나 줬습니다. 자, 함성 가게 되면은 함성은 이제 전투 명령까지 하나씩 줬고, 어, 그리고 전투 지시 만땅, 어, 외침 만땅으로 가주면서 방어력 올려줬고요. 그리고 깨알로 아이템 반개까지 가면서 약간씩 약간씩 아이템 파밍도 가능하게끔 만들어준 세팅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용병 보도록 할게요. 용병 같은 경우는 자, 액트 이 용병, 위세 용병으로 가졌고요. 자, 무기 같은 경우는 긍지 가주면서 어, 여기서 장착시 십육 레벨 집중 오라 효과 적용을 끌어오면서 조금 더 딜력을 올려줬다. 컨센을 받으면서. 자, 따까리는 치료 가주면서 여기서 장착시 일 레벨 정화오라 효과 적용, 요게 클렌징을 끌어왔고요. 라빠 같은 경우는 크라켄시의 명굴 가면서 여기 투 스킬에 보게 되면 적중당 생명력 팔 퍼센트, 어, 요렇게 피를 빨게 되고 모든 저항력 육십오를 끌어오면서 용병의 안정성도 올려줬다. 용병 고급 통계 보게 되면은 자, 피 팔 퍼센트 빨고요. 받은 물리 피해 팔 퍼센트 감소. 어, 그 밑에 보게 되면은 악마에게 주는 피해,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 치고, 어, 요렇게 끌어온 세팅입니다. 저희 사냥은 카오스 랭추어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swap하고요. 함성 쳐줍니다. 어, 그리고 swap한 상태에서 텔포 타주고요. 그죠? 자, 그 다음 여기서 swap한 상태에서 빠따 돌려줍니다. 굉장하죠? 데미지 지금 현재 십오 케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굉장합니다. 자, 좋아요. 용병 생존율도 괜찮고, 어, 자, 때에 따라서, 어, 여기서 뭐 아이템 파밍도 해주면 돼요. 저는 이제 파밍 없이 쭉 갈게요. 자, 이렇게 휘린드 돌려줍니다. 어때요? 피도 빨고 마나도 빨고 데미지도 십칠 케이까지 올라갔죠? 지금? 어때요? 어, 십칠 케이. 십칠 케이까지 올라간 데미지. 거의 뭐 한 방 돌면 거의 다 죽는, 어, 요런 느낌이죠. 자, 거의 박히기도 꽤 잘 박혀요. 지금 구십 퍼센트, 명중률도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느낌. 자, 좋습니다. 좋아요. 어, 저 같으면 여기서 명, 저 같으면 천사 셋을 끼고 차라리 공속이, 왜냐면 우리가 백십오잖아. 그죠? 몇 공속이 오 연타죠? 오거마울? 몇 공속이 오 연타예요? 아시는 분 있나요? 이런 거 버서커로 잡아주고. 오거마울 오 연타 몇 공속이지? 자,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깔끔하죠? 자, 여기서는 애들이 파낙이 붙어서 약간 거치기로 이렇게 너무 파고 들어가면 이제 파묻힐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쳐주고요.
자, 여기서도 요렇게 잡아줍니다. 어, 자, 준영이도 어, 생존율이 꽤 괜찮아요. 어, 다소 이제 긍지가 데미지가 좀 약해가지고 어, 조금 이제 잘못 공기면은 죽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함성까지 받으니까 애가 피통도 높기 때문에 어, 굉장히 생존율은 높습니다. 어, 함성을 이제 되게 두꺼운 함성을 받았죠. 디펜도 올라가고 피통도 커지고, 그래서 준영이 생존율도 비록 긍지를 꼈지만 굉장히 어, 높다. 어, 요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자, 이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앰플이 묻었지만 전혀 뭐. 자, 여기서도 휘린드, 휘린드 돌려줍니다. 강타 치공이 있어서, 어, 이봐요. 박히면은 디아가 쭉쭉 쭉쭉 맞죠? 자, 여기서 나머지는 이렇게 버서커로 잡아주면 돼요. 버서커로 잡아도 금방 잡는다. 어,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이거든요. 어. 자, 요렇게 깔끔한 트리플 H의, 어, 트리플 H의, 어, 오거 빠따. 자, 오거 빠따 공속 몇인지 한번 살짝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기술 소용돌이죠. 자, 기본 무기 오거 빠따, 오거 빠따. 자, 오거 빠따. 아, 백이십오네 오 프레임. 그러면은 이게 십을 공속을 더 맞춰줘야 되네. 그러면 여기 뱅팡을 가야 되네. 어. 여기 뱅팡을 가면 오 연타 나옵니다. 어. 지금 사 연타네요. 사 프레임이네요. 여기 뱅팡을 가줘야 돼요. 왜냐면 지금 공속이 백십오잖아. 어. 여기 뱅팡 가줘야 돼. 어. 보니까. 그러니까 어쩐지, 어쩐지 그렇더라. 어. 기욤은, 그러니까 어차피 기욤은 가도 똑같고 공속이 여기도 십오 공속이기 때문에 여기 기욤 가고 여기에 이제 뱀팡을 가주면 더 빨리 잡아요. 어, 어차피 여기 피마나를 여기서 빠니까 여기서 피를 빨 필요가 없거든. 내 생각엔 여기 기욤을 가고 여기 뱅, 뱅팡을 가잖아. 그럼 백이십오 공속 맞춰지고 강타 치공을 끌고 올 수 있어서 사냥이 더 빠를 것이다. 어, 라는 피드백 드리면서 어, 오우거마울 트리플 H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아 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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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보세 연 허잇. 감사합니다.